안녕하세요 여러분, 긍정닥터 이경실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식재료, 바로 옥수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옥수수는 밀, 쌀과 함께 세계 삼 대 작물로 꼽히죠. 우리 생활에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인데 특히 요즘 여름 간식으로 많이들 챙겨 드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옥수수가 단순히 먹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옥수수가 미래식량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옥수수는 생산성이 정말 뛰어나요. 생육 기간이 짧고 그냥 심기만 하면 잘 자라요. 저희 아들이 그냥 시골에 심어놓고 왔는데 그냥 아무 손길이 없어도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존도 쉽고 그리고 조리도 쉽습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하죠. 특히 중남미가 보통 대량 생산의 원산지인데 옥수수는 이제 거의 전 세계 중요한 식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구온난화 같은 이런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어요. 탄소 구조가요, 광합성을 할 때 이산화탄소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온실가스 같은 환경에서도 옥수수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더 생존력이 높은 거죠. 혹시 예전 영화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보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이게 재밌게 봤거든요. 거기 배경이 옥수수밭이에요. 뭔가 거의 멸종위기의 상황에서도 옥수수는 잘 자란다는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영화였습니다. 거기에 옥수수는 또 친환경 바이오 연료로도 사용되는데요. 실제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는 이 옥수수에서 추출한 에너지로 기계가 돌아가고 <laughs> 자동차가 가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옥수수에서 추출한 이 에탄올이 기존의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친환경 바이오 연료로 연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수수가 가축을 빠르게 살찌우는 원리 뭘까요? 옥수수는 아주 고탄수화물 함량을 자랑합니다. 주로 탄수화물 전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가축이 이걸 섭취하면 빠르게 포도당으로 전환되고 혈당을 빠르게 높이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몸에 빠르게 지방으로 저장시킵니다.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 가축은 빠르게 체중이 늘어나죠. 가축에게는 매우 효율적인 에너지원이 되고 이렇게 찌운 마블링이죠. 그 마블링, 투뿔 등심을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 뭔가 되게 익숙한 과정 아니신가요? 네, 사람이 옥수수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 옥수수의 높은 탄수화물 함량이 사람 몸에서도 빠르게 포도당으로 전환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끼 식사에서 옥수수를 너무 과다하게 드시게 되면 혈당 지수가 급격하게 상승하고 인슐린 분비가 빠르게 촉진이 되면서 체내 지방이 축적되니까 지방간, 그리고 복부비만, 제이형 당뇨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 요즘 중년 여성분들 옥수수로 이렇게 끼니를 때우시거나 옥수수 그냥 한 자리에서 두 개씩 드시고 이런 분들 다 당화혈색소가 올라서 오시더라고요. 여러분, 옥수수는 가축의 사료로 정말 손색이 없다는 그 사실 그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옥수수를 기반으로 하는 식품들이 결국 우리의 비만과 당뇨를 만들고 있어요. 특히 이제 이 옥수수에서 유래한 고과당 시럽, 이 시럽도 비만과 대사증후군의 주요 원인이죠. 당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뭐 쌀보다 더 높아요. 그런 옥수수를 여름에 아주 좋은 간식이라고 즐기시게 되면 올라가는 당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옥수수를 어떻게 현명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당뇨가 없는 분들은 하루에 반 개에서 하나, 뭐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당뇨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죠. 하루에 삼분의 일, 긴 옥수수의 삼분의 일 정도를 먹는 게 적정량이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옥수수를 이용한 가공식품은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들 뭐 팝콘, 그리고 옥수수 시럽 이런 거 당연히 멀리 하셔야 되고, 아까 말한 대로 당뇨 있는 분들은 옥수수의 삼분의 일 쪽, 좀 짧은 옥수수는 절반 드시고, 야 이거를 반 먹고 반을 어떻게 버리냐 하신다면 이틀에 한 번, 긴 옥수수를 드셨다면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드셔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한 박스씩 사가지고 쪄서 냉동실에 뒀다가 또 드시고 또 드시고 하시는데 혈당이 많이 올라간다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요. 옥수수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이게 여러분들이 단백질이랑 같이 적당히 들어와야지 도움이 되는 거지, 옥수수만 가지고 계속 드시면 문제가 되겠죠. 요즘은 옥수수 빙수도 <laughs> 나오더라고요. 근데 빙수는 심지어 거기에 연유나 우유도 들어가기 때문에 당이 더 올라갑니다. 적당히 챙겨서 드시면 좋겠고요. 왜 미국에서 가축의 사료로 옥수수를 쓰는가를 잊지 않으시고 조금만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옥수수를 매일 먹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진료실에서 많이 봐요. 요즘에 당뇨가 더 심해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두 가지 이유더라고요. 하나 옥수수, 하나 복숭아. <laughs> 복숭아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말씀드릴 텐데, 옥수수 적당히 아주 가끔 즐기셔야 돌아가실 때까지 옥수수를 계속 요 계절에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당이 심해지면 아예 못 먹게 되니까요. 잊지 마시고 최대한 적게 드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